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5월 2일 날 촬영을 합니다. 오늘 5월 13일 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매번 하루에 한 번씩 촬영을 하는데 또 그 촬영을 했더니 하고 저기 메일을 올리고 했더니 왜 오늘은 또 촬영을 안 하느냐고, 촬영해서 왜 안 올리냐고 또 합니다, 저한테. 그래서 지금 되도록이면 하루에 한 번씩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너무나 바쁜 관계로 빼먹는 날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황금목단 꽃이 피고 있어요. 여러분한테 지금 주문을 하세요. 황금목단. 이렇게 꽃이 몽오리 진 상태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면 댁으로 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자, 꽃대는 다 따버리고 하나만 놔두세요 라고 합니다, 제가. 왜냐, 지금 6월 달에 목단이 뿌리가 또 한번 내리거든요. 뿌리를 좀 실하게 해서 내년에 꽃을 좀 많이 보시라고. 그래서 지금 꽃대를 다 따버리시고 하나만 보세요. 하나만 보셔도 충분히 이제 향기도 맡으실 수 있고 꽃 모양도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따버리라고 합니다. 꽃은 꽃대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에요. 어떤 분이 그 하나가 있어요, 하나밖에 없어요 하고 댓글을 올려놓으신 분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게 하나가 있어도 이 밑에서 작은 게 다 올라오면서 꽃대를 이렇게 물고 올라옵니다. 꽃대가 다 새로 올라온 게 다 꽃대를 물고 올라옵니다. 왜냐하면 얘가 7년이나 됐거든요. 7년이나 돼서 꽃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대여섯 개 이렇게 물고 올라오거든요. 보세요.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. 요 밑에 또 이제 올라올 거예요. 이 밑에서 여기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가 아닙니다. 꽃이 보편적으로 3개에서 한 5개까지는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얘가 나이백인데 하나가 두 개가 올라올 리가 없거든요. 자, 부자목단 농장에서 지금 주문을 지금 하시면 이렇게 이 몽오리 진 상태로 보내드리거든요. 귀한 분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하십시오. 5월에 행사가 많잖아요. 부모님한테 아니면 절도 4월 초파일 날도 이제 저도 절에 이제 좀 이거를 몇 주 갖다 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절에도 선물을 해도 아주 좋아요. 부처님 전에 올려놔도 또 뭐 교회도 내가 몇 주 보내드렸고, 이 저기 노인정에도 몇 주 보내드렸고 했습니다. 근데 꽃 공양을 하나요? 꽃 선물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 부자목단 농장인데요. 오늘 5월 13일 날 동영상 올립니다. 선물하세요. 선물하시면은 이게 1년에 한 번씩 매번 이렇게 꽃이 피는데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? 부의 상징이에요. 목단이 꽃 중에 왕입니다. 하왕이라고 최고의 꽃입니다. 우리나라에서. 꽃 중에 꽃이 목단입니다. 거기다가 이 빨간과 적색도 아니고 노란 황금으로 이렇게 그 댁에 가면은 부를 상징한다고 해서 선물용으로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향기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해요. 싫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향기는 꼭 무슨 향기냐면은 샤넬 그 향수 그 향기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. 굉장히 진해요. 한 송이 집에다 거실에다 갖다 놓으면은 온 천지가 이렇게 꽃이 펴 있어서 그 향기가 가득 찹니다. 자, 부자목단 농장에서 5월 13일 날 촬영을 하여 드렸는데요. 전화량이 많아가지고 전화를 잘 받지는 못합니다. 못 받으면 문자를 남겨주십시오. 그러면은 밤에 늦게라도 제가 답변을 다 드립니다. 일일이. 전화가 왜 많으냐면은 전화를 하나를 붙들면 궁금한 게 많으니까 여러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가지고 계십니다. 그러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다 보면은 몇 통화를 못 받아요. 성심성의껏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. 여기는 부자목단 농장이에요. 대한민국에서 목단을 제일 많이 재배를 하고 지금 이 부지에, 지금 여기 부지에 지금 6만 평 목단과 겹작약 꽃산을 조성하고 있습니다. 꽃산을 조성하는 곳이어서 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목단을 색색대로 다 있어요. 황금만 있는 게 아니고 빨간 거, 적색, 핑크색, 하얀색, 뭐 분홍색 다 있어요. 없는 거 없습니다. 그렇지만 그런 거는 가을에 가야 돼요. 지금 노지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가을에 보내드립니다. 지금 갈 수 있는 거는 황금목단만 갈 수 있어요. 황금목단만. 이걸 또 포토존이니까 안 찍을 수 없죠. 이렇게 어여쁜 목단을 보세요. 예쁘죠? 이렇게 또 포토존에다 하나를 놔놓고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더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010-9571-84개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. 또 하나 010-9536 빵빵빵빵 0이 4개예요. 빵빵빵빵으로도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. 안 받으면 문자 주세요. 전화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